대한민국 4차 산업의 중심지. 기업의 꿈과 비전을 현실로.
세계가 주목하는 도시 평택에 새로운 성장 동력이 펼쳐집니다. 첨단 산업의 요충지 경기도 평택. 평택을 넘어선 글로벌 수준의 무대. 평택 브레인시티를 소개합니다.
경기도 내 일반 산업단지 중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평택 브레인시티는 지식기반형 산업단지로 산업, 연구, 대학, 의료 및 주거 기능을 모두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플랫폼 시티로 설계되었습니다.
브레인시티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핵심 가치는 바로 이 유기적 연결, 즉 네트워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브레인시티에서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우수한 광역교통망이 주변 지역은 물론 서울까지 빠르게 이어집니다.
인접한 평택 제천고속도로 송탄 IC를 통해 평택항은 물론 경부고속도로로도 손쉽게 진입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가까운 위치에 SRT 평택지제역이 있으며 용인 서울 고속도로로 바로 이어지는 동부 고속화도로 또한 추가로 개통이 예정되어 있는 만큼 서울로의 빠른 접근성과 편리한 광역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브레인시티와 맞닿은 위치에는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생산기지인 삼성전자 평택캠퍼스와 LG전자 디지털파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및 LG전자와 같은 대기업이 입지한 산업단지 주변은 기업 간 협력이 용이하고 물류비도 절감할 수 있어 협력업체 및 연관 기업들이 특히 선호하는 입지입니다.
이러한 산업단지 집적 효과와의 시너지를 극대화하기 위해 브레인시티에는 연구개발업과 더불어 지식기반 제조업으로 분류되는 인공지능 AI 반도체, 전자부품 및 디스플레이 제조업 등이 집중 유치될 계획으로 반도체 산업의 강국으로 거듭나기 위한 정부의 K반도체 산업 최적의 맞춤형 산업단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는 글로벌 미래도시 브레인시티에는 현재 국내 명문대학과 종합병원의 건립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두 기관이 성공적으로 유치되면 지식기반 산업이 필요로 하는 산업, 대학, 연구소, 병원의 유기적인 네트워크가 구축되어 첨단 산업에 최적화된 기업 환경이 완성됩니다. 최적의 비즈니스 환경을 제공하는 기업하기 좋은 첨단 산업단지 평택 브레인시티.